Life is this. I like this.
도망 배관은 지금 하수구가 역류해서 왔고요. 역류하는 데가 어디예요? 저기?
맨홀에 물이 많아요.
맨홀이 어디에?
이거 어떻게 가지?
아, 100번? 아무튼 물이 역류하는 데가 여기고 여기고.
네, 물이 엄청 많은데.
알겠습니다.
이게 고깃집이라 기름이 한 몇 년은 그래서 일로 나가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열어보니까 이렇게 기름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손 지저분해져요.
아, 그래도 같이 해야지. 내가 지금 많이 건져내갖고 그나마.
어디서 이렇게 기름이 갑자기 확 터졌대?
그러니까 이거 지금 몇 년을 저기 뭐야.
엄청 많네. 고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흐흐, 흐흐, 수건아. 여기가 꽉 막혔는데 쓱쓱. 어느새 배관이 살짝 보이고 있고, 다시 한번 고압을 쏴 보겠습니다. 시원하게 나가죠. 뭔가 시원하지가 않아, 여기서. 뭐가 걸리는 걸까? 여기서부터인데. 시원하게 쫙 뚫렸다. 고객님!
네?
보세요.
어? 자,
시원하게 뚫렸어요.
많을 때 봤어야 되는데.
뽕 하면서 뻥 뚫렸는데.
내시경으로도 한번 봐줘요.
봐줘야죠.
쑥 들어가는 거 보이죠?
한번 봐봐요. 물이 잘 나오나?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럼 안 막힌 거죠?
물 봐보세요. 내려가는 거 보세요.
그럼 그거
여기서
뺐어요?
네.
아, 그것도 안에 들어가서 사갔구나.
사가가지고
그게 철 같은 게 어떻게 그게 빠졌어요?
보이세요? 고압으로 당긴 거죠. 볼게요. 그냥 깨끗하죠? 잘 보이세요?
그게 플라스틱 간이에요?
깨끗. 예, 동그랗게. 이물질 하나 없죠?
예.
여기서
내려가면.
한번 걸리네. 그죠? 아까 내가 걸린다 그랬잖아요. 자꾸 한 번씩.
예.
여기가 집어넣고.
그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네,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또 걸리고.
거기는 왜 걸렸어요?
살짝 살짝. 그리고 여기가 나가는 쪽 같은데?
나가는데 깨끗한, 아, 거기도 저기네. 기름이 많네.
기름이 어디 있어요?
그 항토 그거 기름 아닐까요?
<laughs> 배관이잖아요. 배관 색이 바뀐 거잖아요.
아, 배관이에요?
안 들어간다. 네. 깔끔하잖아요.
그게 지금 대략 몇 미터가량이에요?
아, 맞네. 어디 갔어? 여기 앞에. 그죠?
끝에가?
예. 이렇게 깨져 있잖아, 다. 여기는 무너졌다고 봐야 되지.
그것 때문에 막힐 수도 있을까요?
쟤 때문에 막힐 이유가 크죠? 많이 크죠?
도로인데?
무너진 게 보여요, 이제? 싹?
손으로 짚어보세요.
네네.
그게 무너진 거예요?
예.